건축과 기계, 공예, 패션 등 백여 개 직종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사람들을 명장이라고 합니다. 포항에서 전시회를 앞두고 있는 지역 명장들의 작업장을 찾았습니다. 이번 주 문화계 김정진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정과 망치를 두드려 신화 속 삼족오를 새기는 석공. 가난했던 어린 시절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의 묘비를 세워주고 싶어 시작한 일이 그를 최고의 석공예 명장으로 이끌었습니다. 포석정을 전통 방식으로 재현해 세상을 놀라게 했고, 경주 남산의 석조 문화재 대부분이 그의 손을 거쳤습니다.
우리가 돌을 만날 때마다 내가 뭘 하겠다 해서 돌을 찾으면 상당히 어려워요. 돌을 만나서 돌 안에서 무엇을 꺼내야 되겠다든지.
신라토기 복원에 평생을 바친 도자기 명장. 십 대 때 신라토기에 매료돼 도둑으로 오해를 살 만큼 경주 박물관에 자주 드나들면서 천년 전 신라토기를 재현했습니다. 경주 내남과 안강, 영천에서 최적의 흙을 찾아 오직 소나무로 일주일간 구워낸 토기. 소나무 재가 자연 유약이 돼 자연 친화적인 토기가 완성됩니다.
이튿날 아침에 딱 들여다보면 여기에 그러게 이 토기의 물이 제일 맑습니다. 깨끗하고.
대구 경북에는 육십여 명의 명장이 있으며 지역 장인들의 국보급 작품들은 포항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 주 전시와 공연 소식입니다. 경주 국제 레지던시 아트페스타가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고 있으며 포항시립교향악단 정기연주회 로코코 스타일이 포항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뮤지컬 신흥무관학교는 경주 예술의 전당 화랑홀, 선인장 조각가 이상수 초대전이 경주 라우 갤러리에서 열립니다. MBC 뉴스 김정진입니다.